네, 이번에 백육십삼 페이지에 페이지에 칠 다시 삼 번. 칠 다시 삼 번인데 얘는 일단 <clears throat> 처음에 시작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b, ax 플러스 b는 영. 이거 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두 근이 알파랑 베타랍니다. 그러면 우리 일단 이제 이 차 방정식의 두 근 하면 기억을 해, 생각이 딱 떠올라야 되는 게 일단 두 근의 합, 근과 계수의 관계식 마이너스 a분의 b 하면 a고 두 근의 곱은 a분의 c에서 b다. 이게 의미가 두 근의 합이고 두 근의 곱이다 이렇게 간다고 했죠. 그래서 이렇게 나온 다음에 그렇게라고 했을 때 이렇게 잡아뒀을 때 이제 시작해서 다음 상황이 뭐냐면 이거 첫 상황이 있고 다음 상황은 x제곱의 마이너스에 이엑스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일의 x하고 플러스 이는 영. 이거의 두 근이 두 근이 뭐 알파 플러스 베타랑 알파 베타랍니다. 이건데 그러면 이 근의 생김새는 중요한 게 아니야. 생김새는 뭐 상관없어. 어떻게 생기든 그 방정식마다 근이 뭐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어떻게 될지 모르지 근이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여기 아까 한번 살짝 더 얘기한 게 근과 계수와의 관계식은 그냥 두 근의 합, 두 근의 곱에 대해서 구하는 걸 알려주는 거니까 얘도 모양이 좀 어렵게 생겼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냥 그 두 개, 근이 두 개인데 그거의 합, 얘네 두 개 더한 거. 두 개 더하면은 어떻게 되죠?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하면 얘가 마이너스의 최고차항 계수가 있는데 마이너스의 최고차항 계수분의 일 차항의 계수 이렇게. 그죠? 그래서 얘가 이에이 플러스 일이다. 그죠? 마이너스 두 개니까 플러스로 바뀌어서 그 다음에 두 개의 곱, 그냥 근이 두 개가 있고 근 걔네 두 개를 곱한 거야. 그냥 모양은 신경 쓸 필요 없어요. 정말 두 개의 곱만 얘기하는 거야. <clears throat> 두 개의 합, 곱 나와 있는데 그럼 얘는 어, 두 근의 곱은 a분의 c니까 얘는 a분의 c라서 a분의 c 이거니까 그냥 이가 나오죠. 됐습니다. 이렇게까지 나온 다음에 그러면 이 식을 어떻게 하냐면 앞에서 a, 알파 플러스 베타는 a라고 했고 알파 베타는 b라고 했어요. 그걸 이제 여기 오른쪽에 적용시키면 위에 거는 얘가 a고 얘가 b니까 a 플러스 b는 이에이, 이에이 더하기 일이다. 그 다음에 얘가 a고 얘가 b니까 업데이트를 시킨 적이 없는데 a랑 b니까 에이비는 이다 이렇게 나와요. 그럼 이거 계산을 해보면 음, 얘를 좌변으로 다 넘겨서 정리할게요. 요거 좌변으로 다 넘기면은 A, A 넘기면 마이너스 이에이, A가 되고 B 넘기면 마이너스 B 하고 걔가 아니, 아, 헷갈려라. 둘 다 옮기면은 a 마이너스 b 플러스 일은 어, 다 없어졌으니까 이거죠. 그럼 얘가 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일이 나왔습니다. 우리가 얻어낼 수 있는 결론은 요거 두 개인데 얘네 두 개를 이용해야겠죠. 근데 마지막 물어본 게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물어봤습니다. 그러면 우리 이제 계속 식에 대한 걸 계속 가는 거기 때문에 앞에서 배웠던 거 계속 나오는 거야, 당연히. 우리 a제곱 더하기 b제곱 얘네 두 개 가지고 어떻게 구합니까? 얘는 a 마이너스 b의 제곱에 마, 아, 더하기 이에이비 이렇게 가야 되죠, 얘는. 그래서 이거는 어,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더하기 이에이비니까 이 곱하기 이. 그래서 얘는 이 더하기 일 더하기 사 해서 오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답은 오. 네, 이게 칠 다시 삼 번이고 그 다음에 육십오 페이지에 백육십오 페이지에 팔 다시 이 번 가겠습니다. 정리는 알아서 잘 해보세요. 자, 백육십오 페이지에 어, 사, 팔 다시 이 번, 팔 다시 이. 자, 얘가 x제곱에 마이너스 이케이엑스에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k는 영이다 이렇게 했을 때, 자, 이거의 두 실근의 차의 제곱이 십이다. 그러면 우리 보통 근을 모르잖아. 근 모를 때 이제 우리가 이제 해보는 거지. 보통 근을 알파 베타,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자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, 우리가 이제 이 문제처럼 근에 대해서 아무런 그냥 뭐 정보만 주고 근의 생김새에 대해서 근이 뭔지를 아예 모르면 우리 두 근을 알파 베타로 두고 시작하면 돼. 한번 이 차 방정식의 두 근, 이거는 근과 계수의 관계식이라서 두 개의 합, 두 개의 합은 마이너스 여기 a 자리가 있지. 마이너스 a분의 b는 일 차항의 계수 해서 얘가 이 케이 나옵니다. 그 다음에 두 개의 곱은 a분의 c에서 a가 뭐 일이고 c는 요 x랑 등호라 있는 사이 전부 다 말했죠. k제곱 마이너스 k다 이렇게. 얘가 k제곱 마이너스 k 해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이 케이, 알파 베타는 k제곱 마이너스 k 이렇게 나와요. 그리고 나서 우리가 구한 거 하고 문제에서 얘기한 게 또 뭐 있냐면은 두 실근의 차의 제곱이 두 실근의 차, 두 실근의 차면 한쪽에서 나머지 뺀 게 두 실근의 차죠. 실근의 차가 있고 이거의 제곱, 차의 제곱, 얘의 제곱, 이거 제곱이 뭐랍니까? 십이라는 거죠. 십이. 아, 그러면 자, 우리가 준비가 다 됐어요. 요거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이 케이, 알파 베타는 k제곱 마이너스 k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요거 알려줬는데 얘 가지고 풀어야겠지. 그러면 우리 요거 이 어떻게 할까? 체크를 할까? 아, 빨간색으로 합시다. 이거랑 이거랑 요거랑 어떻게 관련이 돼요?
계속 곱셈 공식 나온다 했죠? 그래서 그 세 개 다 관련시키는 게 뭐냐면 어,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를 하면 얘가 알파 마이너스 베타 제곱인데 문제에서는 그거 십이라고 알려줬다. 그러면 자 이제 여기에서 정, 대입을 하는 거지. 얘가 이 케이였으니까 이 케이의 제곱이고 이 케이의 제곱이고 그 다음에 알파 베타가 이거니까 마이너스 사의 알파 베타 이렇게 하고 얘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, 이거는 뭐 우리 얘인 걸 공식을 안 거고 문제에서는 이게 십이다 준 거지. 이렇게 계산하면 사 케이 제곱에 마이너스 사 케이 제곱 더하기 사 케이는 십이다. 그래서 얘가 없애고 사 케이는 십이니까 답 케이는 삼이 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천천히 정리를 잘 해보셔야 됩니다. 음, 이거 하고 <clears throat> 내가 이제 이 팔 다시 삼 번은 내가 수업 시간에 약간 힌트 주는 식으로 해서 먼저 얘기를 하고 숙제를 낸 건데, 자, 얘는 일단 어떤 두 실근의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다, 다르다. 이게 뭐냐면 어떤 두 수의 두 수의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다르다. 이거 그냥 얘는 예를 하나 들게요. 우리 예를 들면 오랑 마이너스 오 이런 상황인 거예요. 두 근이 두 개의 절대값은 절대값이 오고 절대값이 오, 절대값이면 오죠. 절대값이 같은데 뭐야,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가 다른 거죠, 이거. 그래서 이 문제는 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이런 상황이다 이거야. 그러면 얘는 어떤 식으로 생각할 수 있냐면 두 개의 합이 얼마예요? 두 개의 합, 합은 영이죠. 두 개의 합이 영이다. 그 다음에 얘는 두 개의 곱이 뭐냐면 영보다 작다죠, 이렇게. 그러면 그래, 이거 뭐 이 문제에서 얘기하는 게 이거인 것도 알겠고, 지금 그래 당연히 두 개의 합이 영이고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이십오니까 영보다 작다. 얘도 알겠단 말이야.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렇게까지 마지막에 합곱 얘기한 이유가 왠 줄 알겠잖아, 이거. 우리 근과 계수의 관계식이 두 개의 합이랑 곱에 대한 얘기인 거잖아. 그래서 우리 요만큼까지 가지고 간 다음에 문제를 풀어보면 된다는 거거든요. 이게 x제곱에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 이거에 x하고 더하기 a는 영 이렇게 나오면, 자 여기에서 두 이거의 두 실근이 두 실근이 절대값이 같고 절대값이 같고 실근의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다. 부호가 반대다. 반대. 그러면 이거의 두 근 모르니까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해봤을 때 두 근의 합, 아, 그러니까 이제 이거 절대값이 부호가 반대라는 거는 위에 이제 아까 내가 적어놨던 두 개 합이 영이고 곱이 영보다 작다. 이거 써야 되죠. 그러니까 두 개 합, 알파 플러스 베타 두 개 합이 얘가 영인 거죠. 그 다음에 두 개 곱이 영보다 작아야 된다. 이렇게 연결이 된다고, 이 개념이. 두 개 합이 곱이 영보다 작다 이렇게.
했습니다. 그러면 얘는 이제 어떻게 되냐면 근과 계수와의 관계식 적용시키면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하면 마이너스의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, 이게 그거죠. 두 근의 합. 그리고 얘가 영이 돼야 된다. 요거는 두 근의 곱은 a분의 c니까 여기 a가 지금 일인 상태니까 일분의 c 자리, 여기 일분의 c 하면 얘는 그냥 a가 되죠. 얘가 영보다 작다. 그러면 요거 양변에 마이너스 곱해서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는 영이니까 a 마이너스 이에 a 플러스 일은 영이다. 인수분해가 되고 그러면 a가 이 또는 마이너스 일이 나오죠. 근데 이때 이거 <clears throat> 어, 절대값이 같은데 부호가 반대다. 이런 경우는 합이 영이고 합이 영이라는 게 두 개의 합이 영이라는 거의 결론이 이렇게 나왔지. 그 다음에 곱이 영보다 작아야 되기 때문에 얘도 있어요. 둘 다. 이 별표 친 거 둘 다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a가 영보다 작아야 되니까 답은 뭐겠어요? 두 개의 a 중에서 마이너스 일이 답, 답이 되겠죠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일이 답으로 선택된다. 네, 이렇게까지 봅시다.